너무
근데 돗자리가 너무 저거 찢어지고 그래가지고.
그 돗자리 말고 받았다며.
그 돗자리 아니더라고. 그냥 그 에코백이었어.
그래?
에코백.
맥주도 오늘 실컷 먹어야 되는데.
돌고 와서 맥주 먹으러 하자.
나 첫날 와가지고 맥주 먹었는데 기분 진짜 너무 좋았는데. 기분이 너무 좋아서 술을 더 샀는데.
저 왕창 사러 두짓. 두짓도 약간 되게 필리핀스러운 명칭이야.
그니까, 어.
두짓.
두짓비치. 진짜 원주민 느낌의. 티 갤러리. 여기가 명품 백화점.
그래서?
엄마는 괌에 와서 명품을 하나도 못 사고. 괌에 오는 이유가 명품 사려고 오는 건데.
아, 그래?
응.
면세라서?
응.
근데 다 저거 봤던데? 그 여권 봤던데?
당연히 몇 건은 받지.
세금 내고?
세금 관세 내지 600달러 이상이면. 근데 100만 원 이상이 싸대.
그러겠지?
아빠 보내고 우리 쇼핑 좀 할까? 태영아? 그럴까?
다 보내고? 그래.
머리가 개털이 됐어. 일로 올라가야지, 오빠.
왜?
우리 어디로 갈 건데? 이제 길이 이쪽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사랑의 절벽 가볼래, 그러면?
북부로 계속 가는 거 아니야, 우리?
아, 사랑의 절벽 가보자.
어, 여보, 저기 뒤에 사랑해라고 써있어.
어?
사랑해. 봤어?
어.
웅아, 저기 사랑해라고 써있어. 누가 저기.
오빠, 우리 여기서 우회전 해야 돼.
그래?
우회전. 아, 근데 건비치 한번 들려보자, 여보. 아, 잠깐만, 어떻게 하는 게 좋지? 그러니까 우리는 어쨌든 우회전을 해서 사랑의 절벽을 가는 게 좀 좋을 것 같아.
어.
우회전을 하자. 여기는 호텔이거든. 호텔 가면 우리 호텔이 끝이야. 더 이상 뭐가 없어.
호텔에서 뭐 가져갈 거 없어?
없어, 없어. 우회전해서 바로 왼쪽 길. 아, 마이크로네시아 뭐 여기
어, 한 줄짜리네?
어, 잠깐.